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구 절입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그의 종들에게로 돌아가서 함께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거기 거주하였더라. 아멘.
지난 주일은 부활주일이었습니다. 부활절 즐겁게 보내셨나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을 기념하는 부활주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지시고 또 부활하실 것은 구약 성경에 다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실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된 것이 구약, 그리고 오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 이후로 기록된 것이 신약입니다. 이 구약 성경의 많은 부분에 예수님의 이 사역이 예언이 되어 있는데 특별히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 그 예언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바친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들을 내어주신 그 사랑의 이야기를 깨달아 알고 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왔던 이 아브라함에게는 별명이 있습니다. 뭘까요? 네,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립니다. 왜 그러, 왜 그러냐면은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칭찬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든 믿는 자들의 조상이 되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의 어떤 부분을 칭찬하셨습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 믿음장이라고 불리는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아브라함의 믿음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하나님께서 가라 하실 때 갈 바를 알지 못하면서도 갔다라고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칠십오 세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너의 고향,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보여준 땅도 아니고 보여줄 땅으로 가라 했는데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던, 하나님 말씀에 그냥 순종했던 그 모습을 보고 아브라함의 믿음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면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고 또 너로 복이 되게 하겠고, 이렇게 많은 복들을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는데 시간이 지나도 아브라함에게는 아들이 생기지 않았던 거예요. 칠십오 세 때도 아들이 없었고요. 팔십 대도 팔십오 세, 구십 대도 아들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 아브라함에게 너의 자손들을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고 약속을 하셨는데 아들이 아직 생기지 않았어요. 몇 살 때 생겼습니까? 아브라함이 백 세가 되어서야 그의 아들이 생겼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백 살이 되었을 때 아들을 선물로 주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니까 백 살 때 낳은 이 아들을 번제로 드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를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잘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 번제라는 것은요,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중에 하나인데요, 짐승을 잡아서 드리는 겁니다. 이 제단 위에다가 짐승을 올려놓, 올려서 이렇게 태워 드리는데 그냥 태우는 것이 아니라, 저번에 이주웅 목사님 오셔가지고 이렇게 매직 들고 칼처럼 들고 막 액션 취하면서 하셨던 거 기억나시나요? 칼로 그 짐승을 찍어 죽여서 그 몸에 각을 뜨고 배를 갈라서 내장을 꺼내고 또 팔다리 모든 마디마디를 다 잘라가지고 불태워서 드리는 게 번제잖아요. 그런데 백 살 때 낳은 그 아들을 하나님께서 번제로 드리라 라고 말씀하실 때 오늘 본문 읽은 것처럼 아브라함은 이 아들 이삭을 데리고 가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곳 모리아산에서 말씀하신 장소에서 나무를 버려놓고 그 제단 위에다가 아들을 묶어서 결박해서 그 위에 올려놓고 칼을 뽑아듭니다. 그리고 내려칩니다. 아브라함은 진짜로 아들 이삭을 잡으려고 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천사가 나타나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멈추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결국에는 이제 아들 대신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준비해 놓으신 여호와 이레 준비해 놓으신 그 숫양을 하나님께 드렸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이 아들까지도 바친 이 모습을 보면서 칭찬하고 계세요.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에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기 아들을, 그것도 독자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바쳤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이런 모습들, 이런 순종의 모습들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의 믿음을 칭찬하고 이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우리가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때 이제 아들을 바친 이야기잖아요. 아들을 바친 이야기. 이것은 이제 수천 년 뒤에 오실 예수님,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랑하는 아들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에게 내어주신 그 사건을 미리 보여준 그림자와 같은 이야기입니다. 미리 예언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아들을 내어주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아들을 잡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근데 제가 어릴 때 저는 하나님 말씀 들으면 그대로 좀 하려고 했던 경향이 있었어요. 아브라함이 아들을 바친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멘, 나도 아들 낳으면 하나님 바치라면 바쳐야지. 어, 전 그렇게 당, 아, 난 무조건 바치지, 하나님 말씀하시면 무조건 바치지라고 이야기를 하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제가 딸을 낳기 전까지요. 제가 딸을 세 명을 낳았잖아요. 지금 일곱 살, 여섯 살, 네 살 딸이 있습니다. 실로 한별 진리, 끝글자를 따서 로별리, 굉장히 사랑스러운 러블리한 로별리. 우리 딸들을 바라볼 때 제가 얼마나 큰 감동이 되는지 몰라요. 그런데 이 딸들을 키우면서 이 본문을 다시 볼 때 와, 이거는 말이 안 된다. 그냥 드리는 것도 힘든데 그 사랑하는 자녀의 몸에 칼을 갖다 대서 내장을 꺼내고, 이거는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잖아요. 그러면 아브라함이 도대체 그 아들 이삭을 어떻게 해서 바칠 수 있었냐는 이야기죠. 이 아브라함이 아들을 바쳤다는 것은 이 사람이 미친 사람이라서 그런 걸까요? 진짜 광신도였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순종을 했다고 했는데 아브라함이 도대체 무엇을 믿은 것이었을까요? 아브라함이 믿은 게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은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하나님께서 처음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이렇게 약속을 하셨잖아요. 아브라함이 그냥 하나님 말씀을 무조건 해야지 그냥 광신도 미치광이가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했습니다. 하나님 분명히 약속했는데, 그런데 시간이 지나도 아들이 생기지 않았을 때 아브라함은 아이고, 내가 아직 아들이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집에 있는 이 종 중에 하나를 내 후사로 삼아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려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십오 장 사 절에 다시 한번 아브라함한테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 네 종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아멘. 내 몸에서 날 자가 누구입니까? 바로 이삭입니다. 아브라함의 독자 이삭. 하나님께서 그 이삭을 통해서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수많은 자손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하신 거죠. 그때 아브라함은 맹목적으로 그냥 가가지고 아이 말씀하니까 무조건 가야지, 그게 아니었을 거예요. 그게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 아들 이삭을 통해서 수많은 자손을 주신다고 했는데 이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이 이삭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아직 애도 없는 이 이삭을 잡아 죽이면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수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실까요? 그래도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실까요? 아멘입니다. 우리 앞에 말씀 보겠습니다. 민수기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앞쪽 네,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은 사람과 다릅니다. 사람은 했던 말 안 지킬 때도 있고요, 못 지킬 때도 있습니다. 상황이 안 돼서 못 지킬 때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십니다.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라서, 사람이 아니시라서, 사람의 삶이 아니시라서 후회하지 않는 분입니다. 하신 말씀을 반드시 행하는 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그걸 믿었다니까요. 그런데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했다. 그때 아브라함 생각했습니다. 아, 하나님은 아들 이삭을 내가 번제로 드려도 다시 살려서라도 약속을 지키신다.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은 내가 이삭을 죽이면 하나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다시 살리신다. 이 이야기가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에 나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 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아멘입니까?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 약속의 말씀이잖아요. 구약, 신약, 약속이잖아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이 아들이 죽는 이런 상황이 있잖아요. 이런 상황이 되면 이제 아이 그러면 끝났지, 그러면 안 되지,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순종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나에게 주어진 상황과 지금 나에게 지금 내가 처한 환경에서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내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어서 죽은 자를 살려서라도 하나님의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실 때 홍해 바다를 갈라서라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살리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신구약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이십니까? 요즘 인터넷에 보면은 그런 이야기들이 있더라고요. 뭐 하면 일억 줄게, 할래 말래, 이런 이야기 있잖아요. 그런 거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제가 본 이야기는, 여러분 혹시 비위가 약하신 분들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바 선생님 있잖아요. 바 선생님, 벌레, 바, 바퀴 달린 벌레 있, 있잖아요. 그거를 일억을 주면 먹을 수 있겠나? 뭐 그런 이야기를 보면은 사람들이 어 당연히 먹지. 또 뭐 하면은 일억 줄게, 할 수 있겠나? 아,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그렇게 해서 제가 지금 못 받은 돈이 한 십억 됩니다. 근데 사람들이 그 하겠다는 이유가 뭡니까? 그 뒤에 그 돈 준다 하는 거를 믿고 그 약속을 믿으니까 하겠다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말씀의 핵심을 약속을 믿으면 순종할 수 있다. 하나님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으면 순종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전하려고 오늘 새벽까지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새벽기도 운행을 가면서 계속 말씀 준비를 하면서 묵상을 하면서 아, 좋은 예화 없을까 하면서 이런 예화가, 그래 바퀴벌레 일억 한번 잠깐 테스트 해볼까요? 혹시 여기 저 일억 주면 바 선생님 드시겠다 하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우와, 이거 집이 많이 어렵나 얘들아. 주로 어린이들이 많이 들었네요. <laughs> 네, 내리시고 우리 청년들도 많이 힘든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이 예화를 생각하다가 갑자기 탁 걸리는 부분이 생겼어요. 제가 다시 한번 반대로 질문 드릴게요. 일억을 줘도 바퀴벌레 안 먹습니다 하는 분 손 한번 들어보실까요? 훨씬 더 많잖아요. 이제 손 내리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약속을 반드시 주겠다고 해도 안 먹는 사람도 있다는 겁니다. 안 하겠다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그걸 제가 생각할 때, 아니 그럼 아브라함이 약속을 믿어서 한 것도 맞는데 안 하는 사람도 있겠구나. 약속을 믿어도 약속을 믿어도 못할 수도 있겠구나. 그러면서 제가 그 아브라함의 사건을 다시 저한테 빗대어서 제가 제 걸로 가져와서 저한테 적용을 해서 생각해 봤어요. 하나님께서 만약에 저한테 나타나셔서 상우가 네 사랑하는 네 딸, 첫째 딸 실로를 나에게 바쳐라. 내가 반드시 살려줄게. 반드시 죽이자마자 바로 부활시켜줄게 라고 하나님께서 저한테 확실히 말씀하신다면 제가 칼을 뽑아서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을 때, 아, 어, 이거 쉬운 일이 아닌데? 아, 그게 아닌가? 제가 오늘 새벽에 멘붕이 빠진 거예요. 그래서 새벽기도 자리에 앉아서 말씀 들으면서도 자꾸 그 생각이 나고 하는데 제가 놀라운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아브라함은 그럼 어떻게 해서 그게 가능했을까요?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멘이십니까? 천사가 나타나서 네 하나님 경외하는 줄 이제 알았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확실히 믿기만 했다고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땠냐면은요, 이 머리로 아 약속을 믿는데 거기서 그친 것이 아니라 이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땠냐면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이 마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었습니다. 경외라는 이 단어, 야레라는 이 단어는요, 경외하다, 존경한다, 두려워한다, 두려워서 벌벌 떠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제일 높은 곳에 올려드리는, 하나님을 경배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아브라함이 순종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약속도 믿고 이 마음이 하나님 말씀이라면 해야지. 하나님 말씀이라면 해야지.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이라면 해야지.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님을 내어주실 때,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 예수님 내어주실 때, 예수님 부활하실 거 하나님 다 알고 계시잖아요. 예수님도 그 이후에 그 십자가 이후의 영광을 바라봄으로써 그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셨다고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기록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십자가, 아 그럼 잠깐 지지 뭐 하고 그렇게 지셨나요? 아니에요. 머리로는 알아도 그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의 그 마음이, 저와 여러분들을 너무 사랑하시는 그 마음이 있어서 그 십자가를 감당할 수 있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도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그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 내어주신 거잖아요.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확실히 믿고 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마음만 있었다고 되는 건 아닙니다. 아들 죽고 안 살아나면 안 되잖아요. 머리로만 안다고 약속만 믿는다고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 마음이 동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이 마음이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에 이 순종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새벽에 제가 그게 막 깨달아지면서 저의 인생에서 믿음으로 선택했던 그 순간, 믿음으로 어려움 가운데 처했던 순간을 떠올려 보니까 제 군대 시절이 떠오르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제가 해병대에 나왔습니다. 벌써 전역한 지가 십육 년이 됐네요. 만으로 십 년, 십육 년이 지났어요. 그때만 해도 해병대 무서웠습니다. 거기서 신앙생활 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담임 목사님 간증 많이 들었잖아요. 군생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일 성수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래서 제가 주일 성수하려고 최선을 다했어요. 그렇게 하다가 선임들한테 욕먹고 때로는 진짜 뺨 따고 맞을 각오를 하고 제가 가서 막 저는 어, 중대 파티, 포반 파티 안 가고 저는 교회 가겠습니다. 비가 오는 날에 아무도 안 가도 혼자 옷 갈아입고, 눈이 와도 못 간다 해도 옷 갈아입고 혼자 눈 보라 맞으면서 그렇게 예배를 드려서 제가 주일 성수를 다 할 수 있었거든요. 그때 제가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냐면은, 내가 이렇게 할 때 하나님 나에게 복 주실 거라고 믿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렇게 했다라고 제가 생각했는데, 오늘 새벽에 제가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큰 감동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다시 생각해 보니까요, 제가 머리로 약속을 믿기만 해서 갈 수 있었던 건 아니었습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교회 다니고 많은 사람들이 그거 다 알잖아요. 다 아는데 마음이 안 그랬던 거예요. 그런데 다시 제가 생각해 보니까 저는 그때 예배를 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예배를 드리고 싶어서 갔어요. 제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었더라고요. 제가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상우가 네가 그때 할 수 있었던 거 네가 나를 경외했기 때문이다 라는 감동을 주시는데, 제가 새벽에 너무너무 눈물이 났어요. 눈물이, 제가 우는 거 많이 못 보셨죠 여러분들? 눈물이 너무 나는데 새벽기도 운행을 가야 되잖아요. 또 권사님 모시고 가는데 너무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 룸미러로 이렇게 눈 마주치면 좀 부끄러워가지고 제가 룸미러를 위로 좀 올렸어요. 이렇게 올리고 막 갔어요. 집에 가서도 눈물이 나가지고 제가 막 울었어요. 사랑하는 아내와 큰딸이 있는데 제가 막 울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너무 사랑해서 나도 하나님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으로 그때 그렇게 해서 막 우는데, 제 딸은 제가 우는 걸 처음 봤습니다. 깜짝 놀라더라고요. 근데 제 마음속에 말할 수 없는 감격이 흘러 넘쳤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주님 말씀에 이미 순종하고 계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저와 여러분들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이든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순종할 수 있습니다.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